안녕하세요. 바르셀로나 동행 하미듬입니다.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Dopietta 이탈리아 식당입니다. 일요일 점심에만 하는 뷔페 메뉴의 후기가 좋아서 찾아가 봤네요. 일 인당 삼십 유로에 음료, 후식이 포함되어 있고 전식으로 나오는 각종 이탈리아 생햄과 치즈 그리고 샐러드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고 본식으로는 아란치노, mezze maniche 까르보나라, 파르미자나 리조또, 버섯 파스타, 포르케타를 다 맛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. 탄산음료는 작은 사이즈로 제공이 되고 환타는 없었습니다. 첫 접시라 조금씩 최대한 다양하게 담아봤습니다. 모따델라 햄과 고르곤졸라 치즈와 멤브리유 잼도 맛있었습니다. 파프리카 샐러드가 새콤한 맛이 나서 느끼함을 잡아줍니다. 삶은 계란을 잘 먹지 않는데 올려진 트러플 맛이 은은히 나는 소스가 맛있어 한 개 반이나 먹었네요. 본식입니다. 치즈 아란치노입니다. 쌀은 알덴테로 나왔어요. 버섯향과 맛이 강한 파스타입니다. 본식의 모든 파스타는 알덴테였습니다. 계란 노른자로 만든 까르보나라와 잘 튀겨진 베이컨이 너무 맛있었어요. 근데 베이컨이 맛있기는 하지만 많이 짜서 사분의 삼 정도 덜어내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겉은 바삭하고 안은 수육 같은 느낌의 질감이었습니다. 나중에 보니 양이 많았는지 더 먹을 수 있게 쌓아두고 있었지만 이럴 줄 알았으면 전식을 한 접시 덜 먹을 걸 그랬네요. 산과일 샤베트입니다. 상큼하니 입가심하는 느낌이라 좋았는데 평생 동행자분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네요. 티라미수가 맛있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딱 기본 정도의 맛이었고 판나코타는 부드러운 푸딩 같다며 동행자분들이 맛있게 드셨습니다. 리조또가 안 나와서 물어보니 이미 다른 곳은 다 서빙이 되었다고 하네요. 어차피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다고 괜찮다고 했는데 미안하셨는지 서비스로 주신 논알콜 칵테일입니다. 토니카에 아몬드와 복숭아 음료를 넣어서 만들었다고 해요. 메뉴로 있다면 사 먹어보고 싶은 맛입니다. 한식파이신 분들은 불호가 많을 것 같고 호텔 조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에 나온 음식들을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드셔보시길 추천하는 곳입니다.